인사이드아웃2 4주 쉐도잉 챌린지 오늘은 Day 6인데요. 오늘은 기쁨이와 슬픔이가 라일리의 belief system에 함께 가는 장면을 살펴볼게요. 1단계 먼저 자막 없이 음성만 들어볼게요.
Have I ever steered you wrong before?
Many times.
Have I ever steered you wrong before?
Many times.
2단계 이번엔 영어 자막과 함께 들어보세요.
Have I ever steered you wrong before?
Many times.
Have I ever steered you wrong before?
Many times.
3단계 이제 문장의 의미와 구조를 살펴볼게요.
Have I ever steered you wrong before?
Many times.
Have I ever steered you wrong before? Many times. 내가 틀린 말 한 적 있어? 아주 많지. 여기에서 steer라고 하면 조종하다 라는 뜻이 있는데요. Steer someone wrong 이라고 하면 누군가에게 잘못된 조언이나 안내를 했다는 의미라고 해요. 그러니 이 문장은 내가 그동안 틀린 적 있어? 아니잖아. 그러니까 나를 믿어봐 라는 뜻으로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. 4단계, 이번에는 끊어읽기와 강조하기 알아볼게요. 먼저 끊어읽기입니다. Have I ever 여기에서 끊어주면 과거의 경험이나 기억을 상기시키고요. 핵심 메시지인 steered you wrong 이 뒤에서 끊어주면 이 문구의 의미를 충분히 소화할 시간을 줄 수 있습니다. Have I ever steered you wrong before? 이제 강조하기 알아볼게요. Have I steered wrong 이 부분을 강조한 후에 마지막 단어인 before를 강조할 텐데요. 이때 일반적인 의문문에서는 before를 올려 읽는 게 맞죠. 그런데 이 영화 속에서 조이는 끝음을 낮춰서 이야기하고 있어요. 이때는 특정한 감정이나 태도를 전달하기 위한 의도적인 선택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예를 들면 뭔가 자신감이나 확신을 조금 더 강조하기 위한 거죠. Have I ever steered you wrong before? 이제 진짜 성우처럼 연기해 볼게요. 성우 목소리로 들어보겠습니다.
Have I ever steered you wrong before? Have I ever steered you wrong before?
이번엔 제 목소리입니다. Have I ever steered you wrong before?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. 원어민 발음만 구간 반복하면서 쉐도잉 훈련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해당 부분만 별도로 편집해서 쇼츠로 올려두겠습니다. 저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장으로 여러분 찾아뵐게요.